요한복음 은혜365 이백여든네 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마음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노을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바르게 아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진리의 성령인 보혜사가 오셔서 예수님을 증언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제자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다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으면 마음속으로 실망할 수 있습니다. 실망이 깊어지면 믿음에서 떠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떠남을 미연에 방지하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미래를 예상하고 그들에게 믿음의 용기를 갖도록 배려하셨습니다. 진정한 배려의 모습이 제자들에게는 은혜입니다. 제자들이 미움을 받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제자들을 미워하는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공동체로부터 제자들을 몰아낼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공동체는 종교 공동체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일신 하나님을 믿고 삽니다. 공동체에서 쫓겨난다는 것은 정체성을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생존의 위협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제자들을 공동체에서 축출하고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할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명분을 댑니다. 유대인은 하나님 사랑의 의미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반대되는 일입니다. 은혜에는 반대되는 일까지 생겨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왜 제자들을 미워하고 핍박하는지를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만약 안다면 예수님을 따를 것입니다. 또한 믿고 따르는 사람들끼리 서로 격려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모르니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믿음의 사람을 모함하고 의로운 사람을 핍박합니다. 그들에게서 은혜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진정한 은혜는 예수님을 알고 믿고 따르게 합니다. 이 은혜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게 하고 사람을 바르게 사랑하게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을 바르게 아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예수님을 바로 아는 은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은혜를 알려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통한 은혜를 깨달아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